신경과 의사들이 전하는 친절하고 자상한 파킨슨병 이야기, 파킨슨TV 시즌2의 한희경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전문가의 시각에서 진행을 도와주실 이웅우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노원 을지대학교병원 신경과 이웅우입니다. 대한파킨슨병 및 이상운동질환학회 홍보이사입니다.
네, 오늘 시즌1의 정리 마지막 회인데요. 유종의 미의 전문가, 정리계의 끝내기 홈런 타자 성영희 교수님 함께해 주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천대 길병원 신경과 성영희입니다. 오늘은 4번 타자로 대미를 장식하러 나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이웅우 교수님, 오늘 주제는 뭘까요?
네, 오늘은 일상생활, 그리고 식생활, 의료제도 이 세 가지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아, 모두 시즌1 때 조회수 상위권에 있었던 그런 주제들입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대한 파킨슨병 및 이상운동질환학회가 함께하는 파킨슨TV 시즌2 세 번째 에피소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요약은 일상생활부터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파킨슨병 환자의 일상생활은 다른 질환의 환자와는 분명히 다르게 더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파킨슨병이 아무래도 느리고 떨리고 뻣뻣하고 꾸부정하다 보니까 균형장애, 보행장애가 있을 수 있고요. 조금 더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시즌1의 17회 파킨슨병의 독립적인 생활편에서 그림을 보면서 얘기했던 게 기억나는데요. 기억나시죠?
네.
그래서 오늘 조금 압축해서 성영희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파킨슨병 환자의 일상생활은 크게 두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는 환자분의 움직임이 편한 환경을 만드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넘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움직임이 편안한 환경이라는 것은 좌식 생활보다는 저희가 입식 생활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닥에서 욕 깔고 주무시는 것보다 침대를 쓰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침대도 너무 푹신하게 푹 꺼지는 침대보다는 조금 딱딱한 매트리스 같은 것을 쓰시기를 권했습니다. 바닥에서 앉아서 일어나는 것보다는 실제로 조금 단단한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시는 게 훨씬 더 편하고요. 또한 넘어지지 않는다는 원칙에 맞는 잠자리를 만들려면 실제로 침대에 우리가 가드라는 안전바 같은 것들을 설치하시면 이상적이고, 미끄럼 방지 매트 같은 것들을 같이 설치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원칙을 그럼 화장실이나 외출에서도 적용을 좀 해보죠.
네.
먼저 움직임이 편안한 외출이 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외출할 때요.
예.
아무래도 옷이나 신발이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은 폼이 이렇게 좀 넓은 옷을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끈이 너무 많지 않아서 신고 벗기에 좋은 그런 신발을 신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네, 그럼 넘어지지 않기 위한 외출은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지팡이.
아, 네, 정확합니다. 실제로 정말 잘 기억하시는 것 같고요.
기억나요.
역시 100점 맞으신 분 다른 것 같습니다.
100점 만점에 100점. <laughs>
화장실에서도 이런 원칙들을 적용을 해볼 수 있는데요. 움직이기 편한 화장실을 위해서는 주변에 환자분들이 잡을 수 있는 안전바 같은 것들을 설치해주면 좋고요. 화장실 바닥에도 미끄럼 방지 매트나 미끄럼 방지 슬리퍼 같은 것들이 준비되어 있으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성 교수님, 식사나 목욕도 사실 중요한데 이런 일상생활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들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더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식사는 너무 크고 딱딱한 것보다는 씹기 쉬운 종류의 음식을 선택하시는 게 일단 좋고요. 이런 종류의 음식들을 미리 좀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은 환자분들이 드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자들이 젓가락을 사용하기가 힘드시기 때문에 포크 같은 것들이 준비되어 있으면 좋고요. 포크와 숟가락도 환자가 떨림이 있으신 경우는 조금 묵직한 것들이 떨림을 줄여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목욕을 할 때도 사실 넘어지는 것이 크게 문제가 되고요. 특히 따뜻한 물에 우리가 샤워를 하거나 뜨거운 물에 몸을 오래 담그고 있으면 파킨슨 환자분들의 비운동 증상 중에서 대표적인 증상인 기립성 저혈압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피하셔야 됩니다.
저도 사우나 갔을 때 뜨거운 탕에 있다가 나오려고 하면 살짝 어지러움증 느끼거든요. 이런 기립성 저혈압은 왜 생기는 걸까요?
네, 사실 이제 사우나나 뜨거운 물에 오래 앉아 있으면 혈액이 말초로 쏠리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온도가 바뀌면 혈액이 빨리 심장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그래서 기립저혈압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파킨슨 환자분들은 목욕을 하실 때도 의자를 사용하셔서 앉아서 목욕하시기를 권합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는 식생활 부분을 요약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교수님, 교수님도 환자분들께 어떤 음식 먹으면 좋아요? 이런 질문 상당히 많이 받으시죠?
네, 너무 많이 받고요. 저도 외래 볼 때마다 항상 너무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성 교수님도 이런 질문 많이 받으시죠?
네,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뭐 먹으면 되나요? 라는 질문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난 시즌에서 따로 한 회차를 만들어서 전해드렸었습니다.
시즌 1 때 15회차였습니다. 파킨슨 환자의 건강한 식생활 이때 파킨슨TV에서 나온 조회수 중에 정말 압도적인 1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만큼 환자분들이 음식으로 몸을 챙기는데 얼마나 관심이 많으신가라는 것을 반증해 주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성영희 교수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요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핫했던 이슈가 환자분들이 단백질 먹어도 되느냐, 단백질이 해롭지 않냐고 걱정했었던 환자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사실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만큼은 꼭 드시는 게 맞고요. 심지어는 어떤 분들은 도파민의 재료가 되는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는 음식을 많이 일부러 찾아서 드시는 것이 파킨슨 치료에 도움이 되지 않느냐라는 이야기를 하셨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에게는 파킨슨 약물이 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한 스푼 우리가 소금을 섭취하기 위해서 우리가 바닷물을 일부러 드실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아, 이해가 팍 되네요. 그리고 그때 파킨슨병 약물이랑 단백질이 뭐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돼가지고 먹지 마라 뭐 이런 카더라 통신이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네, 정확히 기억하고 계신데요. 파킨슨병 약제 중에 대표적인 약제가 레보도파인데, 레보도파가 몸에 이렇게 흡수될 때 단백질하고 이렇게 서로 들어가려고 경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고단백 음식하고 함께 드시면 약효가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근데 이 얘기가 단백질을 아예 먹지 말라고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런 증상, 약효 소진 현상이나 이런 것들을 자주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단백질 음식하고 약물 복용 사이의 간격을 조금 두시면 더 약효과를 보시기에 쉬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초기 환자나 이런 증상이 심하시지 않은 분들은 그렇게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질문 잘한 거죠?
아, 너무 잘하셨어요.
역시.
네.
그리고 제가 질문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가 그때 이 영양제 먹어도 되나요? 이거 먹으면 병이 낫는데 도움이 될까요? 이런 질문 많이 받는다고 그때 말씀해 주셨어요. 이 부분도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거 상당히 많이 받는 질문이고요. 영양제에 관한 요약으로 조금 이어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 교수님, 지난번에 제가 기억하기로 파킨슨병 관련 영양제 하면은 비타민 B, C, D, E, 오메가3, 코엔자임 Q10 이런 질문들 많이 받았던 것 같은데요. 그럴 때 어떻게 얘기해 주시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비타민 B, C, D, E, 오메가3, 코엔자임 Q10 이런 관련해서 연구들을 좀 종합해서 지난 시즌에서 한번 저희가 다뤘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영양제는 일부의 연구에서는 파킨슨 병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도 일부 있었지만 그렇지 않다는 결과도 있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런 일반적인 건강보조제가 환자분들의 건강을 챙기는 차원에서는 상관이 없지만요. 파킨슨 병을 치료할 목적으로 혹은 진행을 막을 목적으로 굳이 고용량을 찾아서 드신다든지 고가의 돈을 들여서 드신다든지 하시는 것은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러면 정리해 보자면 영양제는 약이 아니다. 이런 말씀이시죠? 무엇보다도 처방해 주시는 약 잘 먹고 식사 잘 하시고 또 운동 잘 하시면 이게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제가 정확하게 외래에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아, 정말요?
환자분들, 네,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약 잘 드시고요. 식사 잘 하시고 운동 열심히 하십시오. 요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환자들한테 도움이 되는 말이고요. 그런 거 외에 저희가 살펴보고 좋다고 생각되는 것들, 또 환자분한테 확실한 것들은 저희가 이 채널을 통해서든지 또는 진료실을 통해서든지 설명을 드릴 테니까 환자분들은 확실하지 않은 것, 이런 것에 너무 돈하고 에너지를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확실한 것만 해도 시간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네.
네, 자 그럼 마지막 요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의료제도에 대한 얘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시즌 1 때 8회차 때 다뤘던 주제입니다. 파킨슨병 의료 제도편. 이거는 우리 사회자님께서 직접 나오셔서 설명해 주셨는데 이게 상위 랭킹 2위였습니다. 올림픽으로 따지자면 은메달인데 일단 축하드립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다 미리 준비를 하신 거죠?
맨날 하는 일이 그거 검색하는 일이에요, 제가.
<laughs> 네, 근데 사실 이게 1등이었거든요. 네, 근데 식생활하고 나서 이게 2등으로 밀려가지고 제가 매번 보고 있었는데 조금 안타까웠습니다. 네, 다시 하여튼 찾아봤는데요.
네네.
좀 어색했었고요. 지금도 어색하지만 그땐 더 어색했었고요. 엄청 신경 쓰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근데 성 교수님께서 잘 이끌어 주셔서 그래도 잘 맞췄던 것 같고요.
맞아요.
이 회차가 실제로 도움을 필요로 하는 환자나 보호자들이 많았던 것도 사실이고, 그때 정말 두 분이 나오셔서 설명을 정말 잘해주신 덕분에 저희가 처음엔 랭킹 1위였죠.
맞아요.
네.
그쵸.
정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봐주셨던 주제인 만큼 다시 한번 요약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이 회차가 조회수가 높기도 하고 또 저희가 쇼츠로도 제작을 해서 소개를 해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간단하게 어떤 제도가 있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성 교수님께서 간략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네 가지 제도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산정특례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장기요양보험, 세 번째는 뇌병변 장애, 그리고 네 번째는 장애인 연금입니다. 저희가 산정특례라고 하는 것은 환자분들이 진단을 받으면 그때 담당 의사가 바로 그 자리에서 저희가 작성을 해서 병원에서 등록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환자들은 진료비를 경감을 받으실 수 있어요. 저희가 보통 외래에서 한 30% 정도의 본인 부담금이 있는데 산정특례가 되시면 이게 10%로 줄어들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장기 요양보험이 있습니다. 보통 65세가 넘으신 노인이 대상이지만 파킨슨 병 자체는 노인 질환이기 때문에 65세 이하더라도 장기 요양보험에 저희가 적용이 될 수가 있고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을 하면 담당자가 직접 집에 와서 환자분 상태를 보시고 담당 의사에게서 의사소견서라는 것을 받게 됩니다. 이 4장짜리 의사소견서를 받아서 다시 공단에 제출을 하는 형태로 해서 등급을 받게 됩니다. 세 번째가 뇌병변 장애인데요. 장애인 등록입니다. 이 세 번째 우리가 뇌병변 장애라는 것은 파킨슨 병을 진단받고 1년간 약물 치료를 충분히 성실히 시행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진단과 동시에 되는 게 아니고요. 또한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장애 등급을 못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상태가 좋으시면 등급에 해당이 안 되시는 거죠. 그래서 병 때문에 받는다가 아니라 환자의 상태에 맞춰서 경한 장애, 심한 장애 이렇게 나눠서 저희가 받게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장애인 연금입니다. 장애인 연금은 실제로 소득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본인이 해당이 되는지를 주민센터나 온라인으로는 복지로를 통해서 이용해서 본인의 소득 수준을 계산을 해서 해당이 되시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파킨슨병 환자들이 지켜야 할 일상생활, 그리고 식생활 부분, 그리고 꼭 알아둬야 할 파킨슨병 의료 제도까지 요약해봤습니다. 저희가 친절하고 자상하잖아요. 화면으로 캡처해놓고 편안하게 보실 수 있게 요약 정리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신경과 의사들이 전하는 친절하고 자상한 파킨슨병 이야기, 파킨슨TV 시즌2의 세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주변에서 영상이 하나씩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이런저런 반응들이 나타날 것 같은데요. 어떠십니까? 주변 얘기 좀 해주세요.
글쎄, 뭐 저는 사실 좀 얼마 전에 좀 이래도 되나 싶은 적이 한 번 있었는데요.
뭐요?
약간 연예인의 감정을 조금 느꼈다고 <laughs> 할까요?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어떤 분이 저를 안녕하세요, 잘 보고 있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떤 걸 잘 보고 계시냐고 그랬더니 파킨슨 TV를 잘 보고 계신다 그래가지고 아, 제 환자분이신가요?
오. 야.
여쭤봤더니 그것도 아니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 파킨슨 TV가 정말 많은 분들이 보시고 계시구나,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 야.
네.
네. 성 교수님은요?
전 작년에 많이 경험을 해봤거든요. <laughs> 저 연예인 병입니다.
네.
<laughs>
아유, 참 놀랍네요. 그냥 뭐 저는 어떻겠어요, 그러면.
네. <laughs>
네네네네.
환자분들이 이 파킨슨 TV를 보고 사실 찾아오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거든요.
그럼요.
진료랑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간은 또 다르기 때문에 또 충분히 할애를 해서 자세히 설명을 못 해드리고 또 다시 돌아가게 되는 경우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조금 미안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파킨슨 TV를 준비했었던 이유는 진료실에서 사실 충분히 설명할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저희가 만든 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어떤 보편적인 지식을 얻는 거, 그리고 진료는 담당 교수님하고 좀 상의를 해서 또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정리의 여왕이십니다. 자, 이렇게 파킨슨TV 시즌 1을 정리하는 원샷 정리 시리즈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요, 더욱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그때그때 좋은 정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대한 파킨슨병 및 이상운동질환학회가 함께하는 파킨슨TV 시즌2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